마태복음 제8장. 그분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들이 그분을 따르니라. 보라, 한 나병 환자가 와서 그분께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므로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너는 정결하게 될지어다 하심에 곧바로 그의 나병이 정결하게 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삼가 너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네 길로 가서 제사장에게 너 자신을 보이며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로 삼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그분께 와서 그분께 간청하여 이르되, 주여, 내 종이 마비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가서 그 종을 고쳐주리라 하시므로 백부장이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지붕 아래로 오심을 내가 감당할 자격이 없사오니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나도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이며 내 아래에도 군사들이 있어 내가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그가 가고 다른 사람에게 오라 하면 그가 오며 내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가 그것을 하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놀라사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큰 믿음은 내가 결코 발견한 적이 없노라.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사람들이 동서로부터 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늘의 왕국에서 앉을 것이나 왕국의 자손들은 바깥 어둠 속으로 쫓겨날 것이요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네 길로 가라. 네가 믿은 대로 그렇게 네게 이루어질지어다 하시니 바로 그 시각에 그의 종이 나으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그의 아내의 어머니가 열병으로 앓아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그녀의 손에 손을 대시니 열병이 그녀에게서 떠나고 그녀가 일어나 그들을 섬기더라. 저녁이 되매 그들이 마귀 들린 많은 자들을 그분께 데려오므로 그분께서 자신의 말씀으로 그 영들을 내쫓으시고 병든 모든 자를 고쳐주시니 이것은 주께서 대언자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게 하려 함이더라. 그가 이르되, 그는 친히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졌도다 하였느니라.
한편 예수님께서 자기 주변의 큰 무리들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떠날 것을 명령하셨는데 어떤 서기관이 와서 그분께 이르되 선생님이여, 선생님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내가 선생님을 따르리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니라. 또 그분의 제자들 중 다른 사람이 그분께 이르되 주여, 먼저 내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하였으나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리고 죽은 자들이 자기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라 하시니라. 그분께서 배에 오르심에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을 따르더라. 보라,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파도에 덮이게 되었으나 그분께서는 주무심으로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와서 그분을 깨우며 이르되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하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오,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하시고 그때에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바람이 아주 잔잔하게 되므로 그 사람들이 놀라며 이르되 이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그분께 순종하는가 하더라. 그분께서 건너편에 있는 게르게스 사람들의 지역으로 들어가셨을 때에 마귀들이 들린 두 사람이 무덤들에서 나오다가 그분을 만났는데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가지 못하더라. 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되기 전에 우리를 괴롭히려고 여기에 오셨나이까 하더라. 그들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많은 돼지들의 떼가 먹고 있었으므로 마귀들이 그분께 간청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내쫓으시려거든 우리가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허락하소서 하매 그분께서 그들에게 가라 하고 말씀하시니 그들이 나와서 돼지떼 속으로 들어갔으므로 보라, 온 돼지떼가 가파른 곳을 세차게 내리달아 바다로 들어가 물속에서 죽으니라. 돼지들을 지키던 자들이 도망하여 자기들의 길로 가서 그 도시로 들어가 모든 일과 마귀들이 들렸던 자들에게 일어난 일을 고하니 보라, 온 도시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와 그분을 보고는 그분께서 자기들 지방에서 떠나실 것을 그분께 간청하더라.